오늘은 금오산 정상에서 이렇게 브이로그를 시작합니다. 사월 이십사일, 어제는 이제 암투병이 시작된 이 주기가 되는 날입니다. 오늘은 이 정상에서, 이 정상 보이시죠? 이 정상에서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. 이야, 끝내줍니다. 사람들 많이 올라와 계시는데 우선 금오산 정상 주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상입니다. 진달래도 많이 보이고 저기 낙동강 줄기 보이시죠? 낙동강. 예, 참, 이 사람들 올라와 있고 금오산 정상입니다. 이 사진 찍는 분들도 계시고 젊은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. 예, 제가 지난 사월 이십사일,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처음 혈액종양내과 서울대에서 진단을 받고 그때부터 많은 생각을 했었죠. 어떻게 이 병을 낫게 할 수 있을까? 자, 결국은 저는 진단을 받았고 그때부터 이제 투병이 시작됐습니다. 제가 투병을 시작할 때 아마 칠월달, 그해 칠월달이죠. 칠월달에 초등학교 동기 범중이가 백혈병으로 저 세상을 떠났고, 이천십구 년도 구월에는 친구 길자가, 초등학교 길자 동기입니다. 유방암으로 사망했고, 그해 십일월에는 친구 호근이가 결국 간암으로 표적 치료죠. 옵티보 치료 오 차까지 받다가 결국은 사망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년 동안 수많은 암 환자들이 저하고 통화도 하고 극복을 하면서 잘 지내오셨는데 수십 명이 또 돌아가셨습니다. 그래서 저는 아직 이렇게 살아 있습니다. 또 앞으로 또 십 년, 이십 년 더 살아야 되기 때문에 제대로 잘 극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한번 주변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저 날리는 것도 보이네요. 자, 이제 정상으로 한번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. 쓰레기 줍는 후배 찾아서 한번 가보고, 어우, 장비가 되게 좋네요. 항상 정상으로 오면 이렇게 쓰레기를 줍는 후배 연기, 예, 제 사진도 대신 찍어주는 후배입니다. 손 한번 들어주시고, 이제 저는 하산을 하는 길입니다. 이렇게 매주 매주 우리는 금산 정상을 왔다가 이렇게 쓰레기를 줍고 내려갑니다. 지금부터 내려가면 한 시간 정도 내려가죠. 한 시간 정도 내려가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쓰레기를 이제 오 개월째 줍고 있으니까 굉장히 멋있다고 말씀들 많이 하십니다. 제 암극복 이야기를 다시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저는 말 그대로 걷지를 못했습니다. 삼 개월 동안 걷지를 못했고, 누가 찾아오면 되게 힘들었고 겁나고 이랬는데, 한 삼 개월 지나기 전에 그거 다 극복을 했죠. 운동을 안 하면 안 된다. 살 안 빼면 죽는다. 음식 조절 안 하면 죽는다. 이 죽는다는 강박관념이 너무 시달리다 보니 극복이 힘들었는데, 어느 순간 조금씩 가족과 주변 지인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금산 정상을 또 매주 오게 됩니다. 사람들 되게 많이 올라오네요. 아마 지난 이천십구 년 십일월부터 다시 금산 정상을 올라오기 시작해서 어, 제 암 극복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 게 바로 등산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. 등산과 또 <clears throat> 먹는 거 조절하는 거. 먹는 거 조절하는 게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. 체질, 팔체질 통해서 먹는 거를 조절해야 되는데, 이게 이제 의사마다 처방해 주는 것이 틀리고, 또 메이저 병원 의사들은 음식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이 조언을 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한방요법도 같이 치료하는 거를 굉장히 권해드리고 싶습니다. 저는 항암치료는 거의 하지 않았죠. 한두 번 치료를 하다가 이제 시한부 판정이 내렸기 때문에 과감하게 포기를 하고 이렇게 운동과 근력 운동과 식이요법 조절, 이거를 통해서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나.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로터스 태을항암정, 이 면역치료입니다. 보험 적용이 되지 않아서 조금 비싸긴 해도 저, 저한테는 기적과 같은 결과를 가져다 준 아주 좋은 치료입니다. 권하고 싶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하산을 하면서 쓰레기를 줍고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금오산 정상에서 이렇게 방송을 마치고 하산을 하면서 또 봉사를 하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내려가서 또 이틀 뒤에 서울 가서 서울 병원에서 브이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암환우 여러분들 자신감 가지시고 열심히 운동하시고 열심히 식이요법 하시고 치료 잘 받으시면 암도 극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짜자잔.